자, 오늘은 바로 레고를 소개할 건데요. 제가 보이시나요? 와! 자, 오늘은 설마 이 점 영 로봇을 소개할 것입니다. 앞에 칼날이 아주 달려있죠? 여기, 여기, 여기. 칼날이 두 개가 달려있고 쌍으로 여기 부딪히면 큰일 나겠어요. 그리고 이렇게 레이저 뿅뿅, 비상용 캡슐 타는데 총, 표창, 여기 표창이 하나가 없어졌습니다. 죄송합니다. 자, 여기 표창이 하나 또 달려있고요. 여기도 표창이 하나 달려있고요. 자, 그리고 내용물을 보겠습니다. 자, 이것은 삼 이 점 영입니다. 자, 이렇게 쌍칼을 가지고 있고, 이렇게 앞에 투구, 그리고 몸 자체가 로봇이어서 이렇게 로봇 모양으로 되어 있습니다. 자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자, 그리고 여기 나오는 타임 블레이드가, 타임 블레이드가 있습니다. 아주 느리게 하는 거죠, 시간을. 느리게 해가지고 상대를 칵 때리는 거죠. 뒤통수 치기. 자, 그리고 제가 버밀리온에서 나온 이 검, 그리고 제이가 타는 일렉트릭 말도 있고요. 자, 갑옷 무장되어 있죠? 앞엔 전기 뿔이 달려있고요. 예, 엄청나게 강한 드래곤입니다. 날개는 없어도 탈 수는 있어요. 이 부분, 여기에 딱 네모 칸이 딱 맞아요. 음허, 역시 뿔이 날 달려 있고요. 어, 어, 콱, 꽉, 아, 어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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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았고요. 자, 입속은 이렇게, 이렇게 할까요? 와, 아주 무섭네요. 이렇게, 뿔도 이렇게 토동토동하게 다 있고요. 삼 이 점 영 여기 자동차는 그러니까 디테일하게 되어 있고요. 이렇게 또 디테일하게 되어 있습니다. 자, 오늘 그리고 내일 소개할, 내일까지, 내일도 찍을 거고요. 내일 소개할 건 버밀리언 투석기입니다.